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 1번 서우반입니다. 본 서우반은 한 촉에 신화 하나고요. 사이즈는 20에 0.8가량 나옵니다. 서우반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굉장히 예뻐요. 자, 아주 이쁜 서우반입니다.
종자 없으신 분들, 예, 이번 기회에 종자목으로 하나 장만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이쁜 개체고요. 신화도 지금 튼실하게 올라오는 상태고, 자, 아주 이쁜 서우반입니다. 역시 몇 촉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관상미가 좋겠죠. 자, 1번 서우반 한 촉에 신화 하나 20에 0.8. 자, 이쁜 서우반 1번이었습니다. 1번 서우반입니다. 서우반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서우반 뿌리고요. 신화에서도 지금 새 뿌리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2번 남해소입니다. 남해소 같은 경우에는 개화 방법에 따라서 화형소심과 색화소심으로도 나오는데요. 거기에 또 산반호, 산반복륜, 복륜소심 고정되지 않은 채 발전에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입니다. 역시 키우는 재미가 있는 품종인데요. 색화소심으로 나왔을 때 또 굉장히 예쁘고요. 화형 또한 아주 우수한 품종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품종이죠. 자, 화형소심과 색화소심, 또 산반호, 산반복륜, 복륜소심, 아주 재미있는 품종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남해소 두 촉에 벌브 두 개고요. 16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남해소 두 촉에 벌브 두 개. 2번이었습니다. 2번 남해소 뿌리입니다. 두 촉에 벌브가 두 개 있는 남해소 뿌리입니다. 3번 화려한 산반입니다. 산반의 무늬가 소멸이 안 되는 그런 품종으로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산반의 무늬가 깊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치마잎에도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지금 치마잎인데요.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고 잎장마다 이렇게 쭉쭉 잘 긁어져 있습니다. 햇볕을 좀 주면은 황산반으로 황이 더 들어갈 걸로 보여지고요. 자, 여배로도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보여지는 개체입니다. 신화도 이렇게 화려하게 지금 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거의 뭐 신화 쪽에는 전면 산반처럼 아주 기부 쪽까지 쭉쭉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좋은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3반 여배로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지는 3반인데요. 두 촉의 신화 하나, 18cm에 폭이 1cm가량 나옵니다. 아주 폭이 넓은 3반입니다. 광엽의 3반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소멸이 안 되는 3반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좋은 품종의 3반. 자, 전진 포함 두 촉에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자, 3번이었습니다. 3번 3반입니다. 3반 뿌리입니다. 전진 포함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3반 뿌리입니다. 4번 무명이고요. 주홍화입니다. 주홍화. 거기에 또 반색설까지. 반색설이라 설도 굉장히 예쁜데요. 색감도 아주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무명이지만 색감과 설이 아주 이쁜 그런 개체고요. 주홍의 반색설화. 두 축의 신화 하나고요. 사이즈는 14에 0.67 정도가 나옵니다. 꽃은 제가 직접 확인을 했고요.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고요. 약간 사진 기술이 떨어져서 잘 찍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색감과 설이 아주 매력적인 주홍의 반색설화입니다. 자, 4번 무명 주홍의 반색설화, 두 촉에 신화 하나 14에 0.67 정도가 나오는, 자, 무명 주홍의 반색설화. 전진으로는 이렇게 서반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성축이 되면서 소멸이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4번 무명의 반색설화, 두 촉의 신화 하나, 4번이었습니다. 4번 무명 주홍화의 반색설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고요. 신화 쪽에서도 새뿌리들 잘 내리고 있고요. 뿌리 단단하고 괜찮습니다. 5번 명명품 파운입니다. 파운 같은 경우에는 전남 목포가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송기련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짧은 잎의 단엽성의 사복륜으로 설백의 무늬와 진녹이 어우러져 단아하고 귀품의 자질이 넘치는 명품입니다. 입엽 자태의 기상이 대단하여 그 기가 하늘의 구름을 깨트려 흩어지는 형상과 비슷하다 하여 파운이라고 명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본 파운은 한 촉에 신화 하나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11에 0.8, 사이즈가 11에 0.8이 나오는 명품 파운. 아주 여배로도 우수한 그런 좋은 품종이고요. 설백의 무늬가 아주 이쁘고 엽성이 좋아 관상미가 넘칩니다. 자, 아주 좋은 여배품. 자, 설백 복륜의 파운 5번입니다. 5번 파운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이쪽에 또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신화 하나, 벌브 하나 있는 파운 뿌리입니다. 6번 자, 환엽변의 선반입니다. 선반. 자, 끝이 이렇게 잎장마다 다 선반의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촉수가 꽤 많아요. 자, 환엽변의 입엽으로 여배품으로도 괜찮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꽃까지 또 받쳐주면 좋을 텐데요. 자, 6번. 자, 환엽의 선반으로 보이죠. 선반. 자, 잎장 끝마다 이렇게. 자, 전형적인 그런 꽃개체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선반에서 좋은 꽃들이 많이 물리는데요. 자, 전진에는 또 이렇게 선반무늬처럼도 이렇게 살짝 보여지는 게 있고요. 약간 장애인가요? 자, 아무튼 촉수 많은 환엽성 선반입니다. 자, 촉수 많은 환엽성 선반, 다섯 축의 신화 하나고요. 20에 폭이 약 1.2가량 나옵니다. 다섯 축에 신화 하나, 20에 폭이 1.2가량 나오는 환엽성의 자, 선반 6번이었습니다. 6번 환엽의 선반 뿌리입니다. 둘, 넷, 다섯 촉, 다섯 촉에 신화 하나 있는 환엽의 선반 뿌리입니다.
7번 복색화 황입니다. 황위. 세력이 좋은 그런 상태인데요. 황위는 전남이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홍진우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특징으로는 화판 선단부가 둥글면서 안으로 오가 있는 장타원형의 단아한 화판에 단정한 봉신과 삼각피기의 균형미 넘치는 화형이 조화를 이루는 복색화 중 명품입니다. 또한 태극선처럼 발색이 어려움이 없어 초보 애란님께서도 키워볼 만한 그런 품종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발색도 쉬운 명품 복색화 황입니다. 자, 황위는 세 촉입니다. 세 촉. 세 촉에 신화가 4개가 올라옵니다. 아주 세력이 좋은데요. 신화가 4개가 올라오고 또 벌브도 하나 있고요. 세 촉에 신화 4개, 벌브 하나, 18에 1cm가 나오는 명품 복색화 황위. 자, 황위 7번이었습니다. 7번 황희뿌리입니다. 복색화 황희뿌리예요. 세 촉에 신화가 4개가 달렸습니다. 신화가 4개 달려있는 황희뿌리입니다. 이쪽에 또 벌브도 하나 있어서 제가 잡고 있습니다. 자, 4촉에 신화 4개, 벌브 하나, 황희뿌리입니다. 8번 귀한 품종입니다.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품종인데요. 청금, 한국춘란 중투호반 청금입니다. 특징으로는 중수엽의 수려한 자태에 황색과 녹색의 대비가 뚜렷한 무늬가 돋보이는 그런 품종인데요. 또한 깊게 쓴 농모자와 기부를 향해 힘있게 흘러내리는 녹호가 일품인 우수한 품종의 중투호 청금입니다. 자, 좀처럼 보기 힘든 품종으로 처음 소개시켜드리는데요. 자, 중투호 청금. 청금은 한 촉에 신화 하나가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는 11cm에 0.7 전후가 나오고요. 자, 중투호 청금. 자, 보기 힘든 그런 품종의 청금입니다. 자, 청금 8번이었습니다.
8번 중투 청금입니다. 청금. 종자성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중투고요. 청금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9번 서산반입니다. 엽성 또한 후육에 아주 육질이 좋은 그런 품종인데요. 서산반의 무늬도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서산반의 무늬도 아주 잘 들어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기부 쪽으로도 서반의 무늬가, 기부 서반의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서산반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요. 11에 0.78 정도가 나옵니다. 자, 색감과 후육에 아주 좋은 그런 기체로 보여지고요. 자, 서산반입니다. 이쁜 서산반이에요. 잎도 늘어지지 않고 아주 엽성도 좋은 서산반. 자, 9번 한쪽에 신화 하나, 11에 0.78 정도가 나오는 이쁜 서산반. 자, 9번이었습니다. 9번 서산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서산반 뿌리입니다. 모쪽에는 뿌리가 지금 두 가닥 있고요. 신화 쪽에 지금 세 뿌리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10번 녹산입니다. 명명품 녹산. 전면 산반화죠. 전면 산반화 녹산. 녹산은 진주가 산지고요. 그리고 화형이 돋보이는 원판성에 가까운 우수한 전면 산반화입니다. 또한 특색 있는 전면 산반화로 무늬가 고정되고 많은 산반에서 꽃을 피워도 이만한 산반화가 피우기가 쉽지 않은데요. 또한 녹산은 배양이 잘 되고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의 전면 산반화입니다. 자, 전면 산반화 녹산. 두 촉에 신화 하나고요. 자마가 3개가 붙어 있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 3개, 사이즈는 20에 0.8가량 나옵니다. 자, 20에 0.8가량 나오는 멋진 전면 산반화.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3개가 있는 좋은 품종 전면 산반화 녹산. 자, 10번이었습니다. 10번 녹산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3개가 있는 녹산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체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